안녕하세요. 메가인포 경영자문그룹의 박미화 전무입니다. 지난번 기업 인터뷰 영상에 이어서 속속들이 경영 컨설팅 컨텐츠를 통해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기업 경영을 할 때 궁금해하실 수 있는 것들을 속속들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기업의 골치를 아프게 하는 미처분 이익잉여금에 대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미처분 이익잉여금은 기업의 영업활동에서 생긴 순이익을 사내에 유보한 것을 뜻합니다. 보통 이익잉여금은 임원의 상여금이나 주식 배당 등으로 처분하게 되는데 이를 행하지 않은 거죠. 실제로 재무 건전성을 높이기 위해 잉여금을 사내에 유보해두기도 합니다. 이익금을 축적할수록 기업의 자본 총계가 증가해 부채 비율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장부상 가공이익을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처분 이익잉여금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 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을 보면 이익금을 사내에 유보하는 것이 좋지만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익잉여금이 발생했던 장부상 가공이익을 생성했던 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문제가 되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의 양도, 상속, 증여를 고려할 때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이익금을 축적하면 기업의 자본 총계가 증가하는데 이렇게 기업의 자본 총계가 증가하게 되면 주식의 가치가 증가하게 되죠. 이렇게 가치가 증가한 주식을 이동하려고 하면 세금이 아주 높게 책정되게 됩니다. 만약 가업승계를 고려하고 있다면 큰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과도하게 누적된 이익잉여금은 법인을 청산할 때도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잉여금을 주주에게 배당한 것으로 간주하기 때문이죠. 이로 인해 과도한 배당소득세가 부과될 수 있으며 만일 장부상 가공이익이라면 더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표이사님이 가장 걱정하는 비정기 세무조사의 원인이 되는 것도 미처분 이익잉여금입니다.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장기간 누적되면 세무당국은 기업이 매출에 비해 잉여금을 과하게 누적하고 있다고 판단해 가공의 이익을 만들어낸 것으로 의심하기 때문입니다.
장부상 가공이익은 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장부상에는 미처분 이익잉여금으로 잡혀 있지만 실질적인 자산이 없으면 지속적으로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지고 있지 않은 이익잉여금 때문에 과한 세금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일으키기 전에 미처분 이익잉여금을 적절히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미처분 이익잉여금을 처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급여, 상여, 퇴직금을 지급하는 것입니다. 이는 현금성 자산의 비중이 높은 경우에 선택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금액이 크면 소득세와 사대 보험료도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감당 가능한 수준으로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자기 주식 취득 후 소각하는 방법입니다. 자기 주식 취득은 이익잉여금을 재원으로 하기에 주주의 이익은 증가시키면서 재무 위험은 줄이는 결과를 불러옵니다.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실행해야 하며 갖추어야 하는 요건에 대해 철저하게 준비해야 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많이 활용되는 이익잉여금 처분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모든 기업이 동일한 방법으로 이익잉여금을 처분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기업마다 재무적인 여건이 다르기 때문에 획일화된 방법이 아니라 기업을 분석한 이후 가장 안전한 방법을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한번 생긴 미처분 이익잉여금을 처분했다고 해서 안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배당 정책, 자기 주식 취득 등 미래에 생길 수 있는 이익잉여금을 대처하기 위한 시스템을 만들어 두어야 합니다. 미처분 이익잉여금은 이익잉여금을 임원의 상여금이나 주식 배당으로 처분하지 않고 사내에 유보해 둔 것을 뜻합니다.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존재하면 주식의 양도나 상속, 법인 청산 시 과도한 세금이 부과되며 비정기 세무조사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미처분 이익잉여금을 처분하기 위해서는 급여, 상여, 퇴직금, 자기 주식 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왜 문제가 되는지, 해결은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익잉여금을 처분할 때 기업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철저한 전략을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어떤 전략을 세웠느냐에 따라 세금이 달라지기 때문에 최근 세법에 대해서 파악하고 있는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속속들이 경영 컨설팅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